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가장 바람피우기 쉬운 나이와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에서는 열 명 중 다섯 명이 결혼 후 바람을 피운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남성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잠자리를 가진 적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더 신기한 사실은 남녀의 바람 피우는 시기가 다르다는 건데요. 여자가 가장 바람 피우기 쉬운 나이는 언제일까요? 심리학자 데이비스 부스 교수 연구에 따르면 남녀에 따라 남녀의 외도 확률이 다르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해봤다는 응답자의 비율이 점점점 상승하다가 사십 대에 최고점을 찍었어요. 여성은 남성과 달리 오십 대 이후로는 외도 확률이 감소했고요. 그런데 왜 여자들은 사십 대에 가장 바람을 많이 피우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부스 교수는 이렇게 설명해요. 남성은 어려서나 나이 들어서나 성욕이 꾸준한 편입니다. 임신에 대한 부담감도 별로 없고요. 반면 여성의 경우에는 다른 남자와 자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도 혹시 임신하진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실행에 옮기기 어렵습니다. 아기가 생겼을 때 감당해야 할 위험이나 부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폐경 시기가 다다르고 임신 가능성이 낮은 사십 대가 되면 그런 우려가 줄어들어요. 또한 결혼한 삼십 대 여성은 대부분 임신이나 육아에 정신이 없지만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아이들도 웬만큼 성장해서 엄마의 관리가 덜 필요하기도 하고요. 쉽게 말해서 여자 나이 사십 대는 생물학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바람 피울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남자는 언제 가장 바람을 많이 피울까요? 한 설문조사를 통해서 연령별, 가구 소득별 남자의 외도 경험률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성매매에 대한 남녀의 인식은 어떤지 살펴볼게요. 남자들이 가장 바람 피우기 쉬운 나이. 첫 번째 질문, 외도 경험이 있나요? 이십 세 이상의 남녀를 대상으로 외도 경험률을 물어봤는데 남자의 오십 점 팔 퍼센트가 외도 경험이 있다고 답했고 여자는 구 점 삼 퍼센트가 경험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오십 세 이상 남녀 지금까지도 외도 경험이 있나요? 오십 세 이상의 남녀 외도 경험률로는 남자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외도 경험이 있다고 했고 여자의 경우에는 구 점 육 퍼센트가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오십 세 이상 남녀 일생 동안 외도 상대자 수는? 오십 세 이상의 남녀가 일생 동안 외도 상대자 수로는 남자는 평균 십이 점 오 명, 여자가 사 점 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질문. 연령대별 남자의 외도 경험률은? 성인 남성의 외도 경험률은 삼십 대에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사십 대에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오십 대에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의 오십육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성인 남녀 성매매에 대한 인식은? 성인 남녀의 성매매에 대한 인식에서는 남자의 사십 점 오 퍼센트, 여자의 십오 점 일 퍼센트가 성매매는 외도가 아니라고 답을 해서 성매매에 대한 남녀의 서로 다른 시각 차이를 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남성의 경우는 사십 대 이후부터 육십 대까지 꾸준히 바람피울 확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난 거예요. 사십 대 이상에서 외도 경험률이 많이 늘어나게 된 것은 갱년기 남자의 심리적 공허감과 신체적 위축 등의 영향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남자들의 소득별 외도 경험률. 가구 소득별 외도 경험률로는 삼백오십만 원 미만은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삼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미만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오백만 원 이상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소득이 높을수록 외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서울신문 마크로밀앤브레인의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 소득에 따른 외도 경험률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개인 소득이 전혀 없는 응답자 가운데 외도 경험이 있다고 답한 비율은 십 점 이 퍼센트였지만 오십만 원 미만 십일 점 구 퍼센트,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미만 십삼 퍼센트, 백만 원에서 이백구십구만 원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삼백만 원에서 사백구십구만 원 삼십일 점 이 퍼센트, 오백만 원에서 육백구십구만 원 사십이 점 삼 퍼센트 등 높은 소득군일수록 외도 경험률 비율도 높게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월 오백만 원 이상의 고소득 남성이 외도 경험률이 높게 나타난 거죠. 바람도 돈이 있어야 피운다는 사회적 통념이 통계를 통해서도 입증된 셈이죠. 즉, 설문조사에 의하면 남자들은 사십 대 이상의 연령층, 오백만 원 이상의 고소득자일수록 외도 경험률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중년의 남자들은 외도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성미애 방송통신대 가정학과 교수는 중년기에는 삶의 정점기로 사회적 지위 등을 갖추지만 신체는 눈에 띄게 노화하는 시기라면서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용하지 못하면 삶의 허망함을 느끼게 되는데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려 삶의 활력을 찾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자들이 가장 바람피우기 쉬운 직업. 서울신문과 마크로밀앤브레인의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직업과 직급도 외도 경험률의 차이를 가르는 핵심 변수였습니다.
오 급 이상의 고위공무원과 부장급 이상의 기업 간부, 학교장 등 경영관리직 종사자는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외도 경험이 있다고 답을 해서 전 직업군 가운데 가장 높은 외도 경험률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자영업 삼십오 점 구 퍼센트, 기능 숙련공 삼십 점 삼 퍼센트, 판매 서비스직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전문직 교수나 의사, 변호사 등 이십육 퍼센트, 사무기술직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순이었어요. 이런 현상에 대해서 노진철 경북대 사회학과 교수는 외도를 일종의 권력 문제로 접근했는데요. 그는 외도는 권력 행사로 볼 수 있다면서 소득 수준이 높거나 직급이 높은 사람들 중 외도 경험자가 많은 건 자신이 일정한 권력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려는 심리적 반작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외도 상대. 그렇다면 기혼 남성들은 주로 외도 상대를 어디서 만날까요? 외도 경험이 있다고 응답한 사람들은 자신의 외도 상대로 채팅 사이트나 나이트클럽 등 새로운 곳에서 만난 사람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유흥업소에서 만난 사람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유흥업소 관계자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직장 동료 이십오 점 육 퍼센트, 동창 등 친구가 십칠 점 일 퍼센트, 동호회 사람이 십일 점 육 퍼센트, 업무 관련 직원이 일 점 이 퍼센트를 꼽았습니다. 특히 남성 응답자 중 유흥업소 관계자가 삼십팔 점 육 퍼센트, 또 새로운 곳에서 만난 이성이 삼십칠 점 육 퍼센트로 이렇게 불륜을 저지른 사례가 빈번했던 반면 여성은 새로운 곳에서 만난 이성 삼십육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으로 직장 동료 이십칠 점 구 퍼센트, 또 동창 등 친구가 십구 점 칠 퍼센트, 동호회 사람이 십사 점 팔 퍼센트 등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이성과 잘못된 만남을 갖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잠재적 외도군. 한편 외도하고 싶은 욕구만 있는 잠재적 외도군들은 배우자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경우를 가장 큰 이유로 뽑았어요. 이어서 자녀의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에 대한 걱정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 도덕적 비난에 대한 두려움이 십오 점 사 퍼센트, 발각되었을 때의 경제적 손실이 삼 점 일 퍼센트 등의 순으로 이유를 꼽았습니다. 특히 여성의 이십오 점 구 퍼센트는 자녀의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까봐 외도하지 못한다고 답한 반면 남성은 십육 점 육 퍼센트만이 같은 이유로 외도를 못한다고 답해서 부성애보다는 모성애가 외도의 유혹을 막는 힘이 더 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문조사에서 부부간의 성적 신의를 받아보는 남성들의 이중적인 잣대가 드러났는데요. 관계가 원만한 부부가 있는데 남편이 원무관계로 알게 된 여성과 성관계를 갖는다면 아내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묻는 상황 가정형 질문에 남성 응답자 중 칠십육 점 구 퍼센트는 어떤 경우든 용납할 수 없다고 답했고 이십삼 점 일 퍼센트는 경우에 따라서 용납할 수 있다고 답했어요.
반면에 아내가 업무 관계로 알게 된 남성과 성관계를 갖는다면 남편이 어떻게 하는지 묻는 질문에는 남성 응답자의 팔십팔 점 일 퍼센트가 어떤 경우도 용납할 수 없다고 답했고 십일 점 구 퍼센트만 경우에 따라서 용납할 수 있다고 답했어요. 즉, 남성의 외도보다는 여성의 외도를 더 용납하지 못한다고 응답한 남성들이 더 많았다는 거죠. 이것은 남성의 불륜은 상황에 따라 용납할 수 있지만 여성의 불륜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자기중심적인 남성의 심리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여성 응답자들은 남편이 다른 여성과 성관계를 가졌을 때, 아내가 다른 남성과 성관계를 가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묻는 질문에 어떤 경우든 용납할 수 없다고 응답한 비율이 각각 구십일 점 사 퍼센트, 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일관되게 나왔어요. 지금까지 남자들이 가장 바람피우기 쉬운 나이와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연령별 소득별 외도 경험률 사십 대 이상 또 월 오백만 원 이상의 고소득 남성이 외도 경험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직업과 직급별 외도 경험률 오 급 이상 고위 공무원과 부장급 이상의 기업 간부, 학교장 등 경영관리직 종사자가 다른 직업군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외도 경험률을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외도 상대. 남성은 유흥업소 관계자나 새로운 곳에서 만난 이성과 불륜을 저지른 사례가 빈번한 반면 여성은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이성과 잘못된 만남을 갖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번째, 잠재적 외도군. 외도하고 싶은 욕구만 있는 잠재적 외도군들은 배우자에 대한 미안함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경우를 가장 큰 이유로 꼽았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